제발! 제가 이거 승급전 만들어 올게요, 월요일에. 한 판만 이기면 브론즈 원이 될 수 있어. 다 해줄까. 아, 십일을 모르가나네, 미친. 아, 이러면은 쓰레쉬가 힘을 못 쓰잖아. 나도 쓰린이야. 아니야, 너가 잘해줘야 돼. 어디서 너 나한테 맡길 너야! 아니야, 너라고!
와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 판 아쿠 아서 해볼게요. 역시 원딜은 베인이죠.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만.
아, 얘는 또 왜 죽었냐, 진짜 베이가. 이 시체 밟아버려 그냥.
왜 훈수가 없는지 알겠.
얘들아, 서렌 쳐.
Nope.
아! 혁정이 아이디 달고! 괜찮아, 아직 한 판 남았어. 왜 쓰레쉬 가야 되는 거야? 아, 멀리서. 아! 짬타님 오픽 트롤이라 못 이겨요. 오픽 나잖아. 죽을래?
발등 찍히는 법.
걔 망했다. 저게 안 맞아?
제발! 진짜 짜증나. 또 떨어졌어. 아, 계열받아 진짜.
열심히 하는데 부실이야? 아, 그것만 묻자. 부실인 사람들한테.
피오라 보니까 한 달 반 피오라는
진짜 존나게 열심히 했어. 그게 부실이야?
한 달 했다 이 새끼야! 너 기다려. 너 한 달 했는데 너 기다려라.
똥, 똥, 어, 디 라도 주제 파악을 해볼까요?
뒤졌다 너.
따라해보세요.
아니 무슨 승급전만 하면은 케일이랑 베인이 귀신같이 튀어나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 제발! 아, 저 피자 새끼! 아, 저 피자년! 너무 세!
光が
This is another level top top top!
Shut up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 왜? 아 진짜 아, 왜? 아니야. 제발 케일 제발 들어와줘. 나 이거 승급전이란 말이야.
내게 스치는 바람결.
승급하셨나요? 지금 한 케일! 믿고 있었다고! 젠장!
퍼스트 블러드.
아 퍼블! 아 미들! 아니 미드. 말을 잘못했어. 잘못할 수도 있지! 구구까까? 제발 죽어.
Nope.
정말 승급이라는 거 쉽지가 않네요 여러분.
光が
내가 채팅을 안 봐야겠어. 이거 채팅 자꾸 채팅 보니까 죽는 것 같아. 이거를 잠깐 꺼보자. 이제부터 진짜 개빡게만 나의 힘을 보여주지.
노력은 인정해주지.
よくしをください。私の名前はパスカル。
발차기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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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oh.
발차기.
Yeah.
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